지금 통장에 얼마 있으세요? 그리고 그 돈으로 정말 행복하신가요? 식당에서 메뉴판 보고 맘껏 못 먹고 돈 계산하며 주문하시 분? 택시 타고 집에 가고 싶은데 스스로 운동 타령하며 대중교통 타신 분? 저와 함께 이야기를 이어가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우리 이야기 해볼까요? 여러분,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월급은 들어오는데 늘 부족한 느낌. 쇼핑을 해도 외식을 해도 뭔가 채워지지 않는 허전함. 돈은 벌고 있는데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 우리가 진짜 궁금해해야 할 건 얼마가 있어야 부자인가가 아니라 어떤 삶을 살면 부자인가입니다. 진짜 부자는 시간의 주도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아침에 알람 없이 눈을 뜨고 오늘 하루를 내 마음대로 계획하며 돈 걱정 없이 사랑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사람. 이게 바로 진짜 부자의 모습입니다. 자, 비교 한번 해볼게요. 어는 연봉 2억. 하지만 매일 지옥철, 상사 눈치, 12시간 근무, 주말도 없이 일합니다. B는 연봉 4천만 원. 하지만 소박하게 살며 가족과의 시간, 취미, 자율성을 누립니다. 둘 중 누가 더 부자일까요? 진짜 부자는 돈으로 자유와 시간을 산 사람입니다. 돈을 위해 시간을 팔지 않고 시간을 위해 돈을 쓰는 사람. 많은 사람들은 소득이 많아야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느냐입니다. 누구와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사는가. 이 기준을 스스로 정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가치의 기준에서 부자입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얼마가 있어야 부자일까요? 한국 자산 기준 통계를 보면 상위 1% 자산가는 약 39억 원 이상, 상위 10%는 약 10억 원 이상입니다. 서울 강남권 아파트 한 채만 있어도 상위 10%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당신이 원하는 삶을 위해 필요한 금액입니다. 예를 들어 월 300만 원으로 충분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면 그걸 30년 동안 유지하려면 약 5억 7억 정도면 충분하다는 계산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부자의 기준은 숫자가 아니라 당신의 삶의 설계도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기준에 맞춘 10억, 20억이 아니라 당신이 진짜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한 현실적 숫자를 계산해보는 게 진짜 시작입니다. 당신에게 부자는 얼마를 가진 사람이 아니라 내 인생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사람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떤 부자를 꿈꾸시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함께 진정한 부자가 되는 날이 오길 기원합니다.